Gave me such an important part in this time. Go to my people Israel and say to them to build my temple. Ja, es ist ähm, sehr bedrückend und sehr äh, schlimm, was Martin Luther hier formuliert. 마, 이스라엘, 아나이엘로헤아나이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우리 하나님, 주는 하나이시라. 예시하여이 놀라운 여정 중에 저희를 계속 인도하셔서 저희 눈을 여시고 깨닫게 하소서 포라 속에서 주님은 당신이 누구시고 미래에 무엇을 이루실지 보여주십니다. 호라는 너무나 완전하여 과거, 현재, 앞으로 일어날 일을 모두 다룹니다. 저희에게 계속 새 생명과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고 호라가 저희 발에 빛이 되게 하시고 호라의 말씀이 저희 영혼의 달콤한 말이 되게 하소서 추운 밤이 우리에게 따뜻한 온기가 되게 하소서 호라 말씀으로 저희를 충만히 채우소서. 다른 것으로는 저희가 채워지지 않습니다. 어려운 본문에서도 저희를 격려해 주소서. 왜냐하면 당신은 사랑, 은혜, 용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들을 위해 길을 만드십니다. 저희에게 계속 깨달음을 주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바에라를 살펴보겠습니다. 바에라는 내가 나타났다라는 뜻입니다. 이 본문은 특히 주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불타는 떨기 나무에서 모세에게 나타나 말씀하기도 하셨지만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사람의 길과 계획에 직접 개입하십니다. 사람의 길에 속한 악한 영은 태초부터 진리, 생명, 메시아를 대적했습니다. 그 영은 속이는 영이고 뱀이지만 결국 머리가 부서질 것입니다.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얼굴을 보고 말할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선포하셨습니다. 모세야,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내가 말하는 걸 두려워하니. 내형 아론이 와서 너의 대변자, 예언자가 될 것이다. 내가 내게 선포하면 그 다음에 아론이 그것을 사람들에게 선포할 것이다. 우리는 이런 대표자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와께서 하나님을 정확히 나타내신 것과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와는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십니다. 그는 내려오셨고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와는 하늘과 땅의 충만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와의 어린 시절을 보았고 오세의 어린 시절을 보았습니다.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던 방식을 우리는 예수와에게서 보게 됩니다. 예수와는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예수와는 야곱과 씨름하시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런 모습을 봤고 출애굽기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매우 도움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창세기는 성경 전체의 초석이 되어 하나님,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성품을 소개하고 우리가 섬겨야 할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 주시는 길은 선함과 즐거움, 생명을 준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알지만, 우리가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 하나님의 칭호도 있습니다. 바로 심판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최후의 심판자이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실 것이고 이 땅의 심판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계 나라들을 여우사박 꼴짜기에 모으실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그렇게 말했죠. 우리는 이 땅의 심판이 임하는 때를 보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심판자와 어떤 관계를 가질 것인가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할까요? 출애굽기에는 우리를 위한 많은 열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요한계시록의 예시와와 하나님, 마지막 때의 하나님과 그때 일어날 사건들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를 두려워해야 할까요? 우리는 마지막 때에 끊임없이 고통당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마음이나 실천적인 것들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가 살펴볼 몇 장의 본문에서 심판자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허락할 수 없어. 나는 애국과 세상의 신들, 이 땅의 신들을 심판할 거야. 내가 유일한 하나님, 살아있는 하나님이고 이스라엘의 살아있는 하나님인 것을 보여줄 거야. 우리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로 선택하셨던 그 친밀한 관계를 볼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같은 중재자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예수와는 위대한 중재자이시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시고 성령님을 보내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중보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와의 성품에 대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바로와 애굽을 심판하실 때 우리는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을 직면하게 됩니다. 열 가지 재앙이 닥쳐 황폐해지고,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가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나가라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친히 구원하십니다." 현팔로 너를 인도해 내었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 토라 포션은 출애굽기 6장으로 시작하고 이번 주는 2절부터 9장 35절까지 읽습니다. 저는 분리된 몇 가지 본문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볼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이번 주 토라 포션은 해방의 정점이 아닙니다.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기 시작하십니다. 출애굽기 6장 6절에서 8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렇게 선포해라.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는 요드 헤이 바브 헤이이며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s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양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이 희망의 말씀, 예언의 말씀, 격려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꿈, 희망, 이야기였습니다. 그것은 400년 된 전설 같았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것은 거의 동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까? 야곱이 정말 주님과 씨름했을까? 그런 일이 정말로 일어났을까? 그런데 이 세대에게는 다른 것이 계시됩니다. 이 사건은 마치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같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주님은 이사야서 두루마리를 펴서 읽으셨죠. 그것을 읽으시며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61장을 읽으셨습니다. 주제가 아주 비슷합니다. 이제 가서 사람들에게 말하라. 예슈아는 요한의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말했습니다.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가서 너희가 보고 들은 걸 요한에게 말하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자가 치료되고, 맹인이 보고, 전은 자가 걷고, 귀먼 자가 듣고, 벙어리가 말한다고 해라. 즉, 예수아는 자신이 메시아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실 때 항상 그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무엇이 이 과정을 방해했을까요? 애국왕, 바로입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공짜로 일을 시키고 싶어 합니다. 바로는 자신의 사치, 권력, 신분, 자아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바로 자신이 그의 모든 중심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그 시대의 애굽에 살던 사람들에 따르면 그들은 여러 신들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바나안의 신들, 메소포타미아의 신들, 애굽의 신들이 모두 별개의 신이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들은 신들이 지역마다 다르다고 믿었습니다. 바로는 큰 제국을 거느렸기 때문에 자신의 신들이 그의 왕국을 확장해 준다고 믿었고. 자신이 애국 신들의 화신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주님의 영광을 그 누구에게도 이렇게 나눠주지 않으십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영광이시고 우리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시지만 당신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당신의 영광이 하나님과 같고 그 영광이 당신을 하나님으로 만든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매우 무서운 방식으로 낮추실 것입니다. 예수와도 똑같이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심판의 날이 있을 것입니다. 성경의 여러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수 있습니다. 세상의 통치자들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이고 세상의 나라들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성경은 보여줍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개는 토한 것을 다시 먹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던 대로 하고 말죠. 적그리스도의 영은 일어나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어? 유대인의 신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어? 기독교의 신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어? 하나님이 있다고 정말로 믿어? 정말로 그는 세상의 모든 목소리로 속삭일 것입니다. 바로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갑니다. 출애굽기 7장 16절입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바로에게 말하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말하는지 분명히 밝힙니다 사람들은 이런 것을 알고 싶어 합니다 왜 세상이 유대인을 미워하죠 왜 세계가 이스라엘을 공격하죠 왜 세상은 거짓말쟁이들을 믿죠 왜 세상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자들을 믿죠 그건 결국 이런 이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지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누가 왕인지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이 사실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예배할 것이다. 그들이 광야에서 내 말에 귀 기울일 것이다. 이것은 바로가 자기를 섬기게 한 것과 다릅니다. 아주 다릅니다. 바로는 노예의 엄한 감독관이 되어 지배했고, 하나님은 관계와 친밀함을 이루시는 것을 중시하십니다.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옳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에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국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첫째, 재앙은 물이 피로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징들에 대해 생각해봅시다. 예수아가말씀하시길 목마른 자가 예수아께 오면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올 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에게 가서 세례를 받고 생명수를 얻었습니다. 특히 광야 사막에 사는 사람들에게 물은 중요한 상징입니다. 사막의 신, 세상의 신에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애굽의 힘, 신화, 모든 것을 심판하셨고 물을 피로 바꾸셔서 단번에 치셨습니다. 물을 더럽히고 썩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물이 치유와 영양분을 주지 못했습니다. 물은 여러분에게 필수적이며 물이 없으면 여러분은 죽습니다. 그때 바로의 반응은 어땠죠? 바로의 반응은 마술사들을 불러서 남이 모르는 방법으로 물을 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마음속에서 이 심판을 무시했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은 단지 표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단지 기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적그리스도에게 충성하면 자주 속임수를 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예수와 메시아께 충성하면 더 많은 것을 받을 것이고 당신의 눈이 열려 더 위대한 것을 볼 것입니다. 무엇이 파괴를 불러오고 마음을 완악하게 할까요? 재앙이 하나씩 닥칩니다. 개구리부터 이까지 재앙이 단계적으로 임합니다. 그러나 바로는 귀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보여주시고 또 다시 보여주시고 한번더 다시 보여주시고 또한번더 다시 보여주십니다. 일곱 번째 재앙은 앞에 재앙들보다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예수와에 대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에 매우 중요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음 장인 출애굽기 9장 13절부터 26절로 건너뛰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들이 나를 예배할 것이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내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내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니라 여러분, 세상이 어두워질 것입니다. 상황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상황이 정말로 어려워질 것입니다. 예수와도 똑같은 말씀을 똑같은 이유로 하셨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이름과 능력이 나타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원수 마귀의 능력은 결코 하나님보다 크지 않을 것입니다. 원수 마귀의 기적들은 결코 하나님보다 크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의문을 품을 수도 있어요. 왜 악이 이렇게 안 없어지지? 때때로 그 이유는 이 성경 말씀대로입니다. 하나님이 더큰 역사를 보여주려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구원받게 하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바라십니다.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모세가 바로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내 가축과 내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이것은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말할 겁니다. 이게 공정해요. 왜 하나님은 이런 일이 일어나게 허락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미리 경고해 주셨다는 걸 기억하세요. 항상 말씀하시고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내말좀 들어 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들으라고 하실 때 내가 듣지 않은 건 맞지만 왜 내가 고통당하고 왜 세상이 고통당해야 해요? 우리가 그렇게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경외하라고 하십니다. 이건 놀라울 정도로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거기서 나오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모든 고통을 받지 않았을 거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국 전국의 우박이 애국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시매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고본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에 모든 채소를 치고 그의 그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곳엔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이것이 열쇠입니다. 이것이 이번 주 토라 포션에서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어두운 마지막 때와 심판에 너무 몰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대해 많은 사람의 말이나 설교가 매우 가혹해서 우리를 무섭게 하고, 하나님의 심판과 닥칠 일을 두려워하라고 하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려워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뭐라고 하죠? 보센 땅은 달랐습니다. 보센 땅에 누가 살았죠? 이스라엘 백성이 살던 그곳에는 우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존하셨습니다. 한난 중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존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존하실 것입니다. 모든 파괴가 일어나는 중에도 사람들 사이에 대조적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것과 같습니다. 방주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은 멸망했습니다. 고센에 가서 살면 살았을 것입니다. 방주와 메시아와 구원자이신 이슈아를 영접하고 이슈아 안에 거하면 살 것입니다. 예수아를 믿더라도 예수아의 말씀과 성품 본질을 믿지 않으면 어디 가서 살더라도 두려워하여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아 안에 살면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빛나는 모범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모든 것을 우박으로 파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고산에 있어서 아무 것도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위대해졌습니다. 왜저 사람들은 다르지? 왜 너는 폭풍 중에도 평화롭지? 왜 너는 세상이 이해 못하는 평화를 누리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하는데도 너는 이슈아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어. 어떻게 아가서의 순람미 여인은 사람들에게 맞으면서도 내 사랑하는 자에게 내가 그를 사랑한다고 말해다오라고 하지. 어떻게 너는 그런 사랑으로 충만하지? 곧은 방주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아 안에 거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소유는 땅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육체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영을 살리신 그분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주신 소망을 당신도 갖기 바랍니다. 두려움은 예수아를 모르는 자들에게 임합니다. 예수아를 아는 모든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의 심판과 시련의 때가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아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토라 말씀을 우리에게 계속 열어 주소서. 예수하여 그 말씀이 생명나무입니다. 예수하 안에 거하고 살기 원합니다. 당신이 저희 고생이 되시길 원합니다. 세상에 어떤 사건과 심판이 일어나더라도 제가 당신의 것이므로 당신이 저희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저는 당신의 사랑이 경이로울 뿐입니다. 주님은 저희를 보호하시고 저희에게 공급해 주시며 저희를 통해 당신을 계시하십니다 주님이 온 땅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시기를 이슈와의 이름으로 송축하며 기도합니다. 아멘.